짝수네, 이게. 어휴. 어휴, 어휴, 어휴. 크기가 모자라네. 어, 근데 좀 약간 심각하게 모자라긴 한데 괜찮아.
아래에다 해야겠다.
됐다.
표현하고 싶은 거지.
연머리 타면, 어휴. 어휴, 어휴. 좀 채워줘야겠다. 어휴. 이게 뭐 같아?
태극기 아니야?
태극기지.
광복절? 뭐야 저게?
이거 맞추면 안 되는데? 이거 뭐 맞춰야 되는데? 야, 이거 30초도 안 나오게 생겼어. 마지막 이거 하고 끝내자, 그럼.